사십일 과 드라이버로 해보세요. 대화 일,
망치가 아무리 찾아도 없네. 민수 씨, 망치 못 봤어요?
공구함에 있을 거예요. 찾아보세요.
공구함에 없어서요. 못을 좀 박아야 하는데.
어디 좀 봐요. 그거 나사못이네요. 나사못이라면 드라이버로 해보세요. 그게 더 편할 거예요. 자, 여기요.
어, 고마워요.
다 쓰면 공구함에 잘 넣으세요.
대화 이.
공장장님, 일찍 오셨네요.
네. 거래처에서 생각보다 일이 빨리 끝나서요. 새로 들여온 전기 절단기는 문제 없어요?
네, 아주 잘 돼요. 전에 쓰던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요.
그래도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세요. 아, 그런데 투안 씨, 괜찮으면 리안 씨한테 용접봉 좀 가져다 주세요. 아까부터 찾고 있었어요.
그래요? 지금 작업장에서 용접을 하고 있지요? 제가 얼른 가볼게요.